아유, <laughs> 실수했는데. 자, 어, 다시 어, 말씀드립니다. 모든 농경사회에서는 이 추수감사절이 다 있습니다. 이 홀리데이가 다 있어요. 어, 그런데 그들과 우리의 이 추수감사가 다른 거, 그들은 우상에게, 알지 못하는 신에게 감사하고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 그것만 다를까요? 그것만 다른 추수감사절일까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또 한번 던져볼 질문이 있죠. 어, 정말 우리가 풍성한 추수를 주셨을 때 모든 세계 사람들이 어느 누구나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다 기뻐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때로는 풍성한 추수를 거두지 못할 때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 최근 일어난 우리 캘리포니아 산불을 통해서도 이 울시 어, 파이어를 통해서는 보니까 칠백여 채 넘은 그 이 집이 불타고 어, 우리가 잘 아는 지금 어, 이 캠프파이어, 어, 이 파라다이스라는 그 마을 전체는 다 전소가 되고 어, 이미 확인된 사상 어, 사망자도 칠십여 명이 넘고 확인되지 않은 사람까지 언노운까지 하면 한 천여 명이 된다고 하는데 어, 그들이 지금 이제 그 parking lot에 임시 그 evacuation camp를 지금 차리고 제가 이제 사진을 통해서 이제 기사를 통해서 봤는데 어, 아마 그분들도 오늘 어, 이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분들이 어, 계시지 않겠습니까? 자, 올 한 해 어, 이와 같이 또 갑작스런 재해를 통하여서 어, 또 꼭 이런 재해뿐만 아니더라도 올 한 해 또 힘들고 또 어렵게 또 지내신 분들, 자, 그분들에게 있어서 이 Thanksgiving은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과 그리고 풍성한 추수에 대한 이 감사, 이것 말고 정말로 우리에게 이 Thanksgiving이, 이 추수감사절이 우리에게 주는 또 다른 의미는 무엇이 있을까? 오늘 우리는 이 사실 우리가 지키는 추석이 아니고 우리나라도 추석 Thanksgiving이 있었으니까 추석이 아니라 왜 우리가 믿음 안에서 말씀을 가지고 어, 이 Thanksgiving 추수감사절을 지키고 있는가 할 때 우리는 그 뿌리가 일단은 이 유월 그 유대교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인 이 초막절이 우리의 Thanksgiving의 일단 유래라 할 수가 있지요. 어, 과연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초막절, 그리고 특별히 광야에서 지켰던 이 초막절은 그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을지 우리가 그것을 살펴보면서 아까 우리가 처음에 던졌던 질문, 우리에게 풍성한 추수가 없을 때 또 힘들고 어렵게 한 해를 지냈을 때 이 추수감사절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또 오늘 하루 마음의 걱정과 근심, 이런 자연재해나 또 여러 가지 일들 인해서 마음이 무거운 우리에게 있어서 오늘 이 추수감사절은 어떤 의미가 있을지 오늘 본문을 통해 잠시 묵상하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일단 이 어, 유대인들에게 어, 반드시 지켜야 될 삼 대 절기가 있는데, 하나는 유월절이요, 하나는 칠칠절이요, 하나는 바로 이 어, 초막절입니다. 근데 이 초막절이 처음 시작된 때가 바로 광야에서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오늘 읽었던 본문 삼십구 절에도 보면은 분명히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그러니까 너희가 추수를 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어, 너희가 칠 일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라. 분명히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추수를 하거든 이 초막절을 지키라 했어요. 자, 그런데 이제 한번 질문 던져보죠. 지금 이 명령이 주어진 곳은 바로 광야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농사를 지었을까요? 광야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인가요? 아니요, 광야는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땅이죠. 추수를 할 수가 없는 땅이에요. 그런데 그 광야에서 초막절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실제로 이 초막이라는 이 단어가 뭐냐면, 초막이라는 단어가, 그래서 원래 초막의 또 다른 이름이 장막절이라고 있는데, 초막이나 장막이나 같은 말이죠. 이 초막이 광야에서 만든 임시 거처예요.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느헤미야 팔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실제로 이 초막을 어, 만든 기록은 느헤미야서에 나오는데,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또 일렀을 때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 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거-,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아멘. 그러니까 초막을 지은 방식이 나오는데, 여기 나무들을 보세요. 감람나무 가지, 들 감람나무 가지, 어, 종려나무 가지. 그러니까 이게 잎이 많은, 가지가 많은 나무들, 그것을 얼키설키 이렇게 쌓아가지고 만든 게 초막이에요. 어, 이건 뭐죠? 대들보를 세우고, 어, 석화, 이 기둥을 세우고 지붕을 덮는 그런 거처가 아니라 임시 거처입니다. 이 광야에서 임시로 그냥 이 주변에서 굴러다니는 그 나무까지 주워다가 초막을 만들고, 그러면서 지금 Thanksgiving, 추수감사절을 지키라고 지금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실제로 이스라엘 민족이 지켰던 첫 번째 초막절, 어, 그러니까 그 전에 그 가나안 농경 문화 속에서 그들 나름의 이 harvest 그 페스티벌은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거 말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최초의 초막절은 광야에서 어, 치러졌는데, 어, 출애굽하고 나서 한 육 개월 정도 지난 후에 이 첫 초막절을 지냈어요. 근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출애굽하고 나와서 삼 일 만에 물 떨어져서 불평해, 삼 개월 만에 먹을 것 떨어져서 또 불평해. 늘 이 불평하고 어, 불, 불만이 많았던, 심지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던 어, 그 상황에서 육 개월 뒤에 첫 초막절을 어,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우리가 잘 아시는 이제 사십 년 동안 어쨌든 광야에서 초막절을 지켜요. 추수를 해본 적이 없어요. 실제로 추수감사절이라고 어, 부를 수가 없는 거죠. 초막절이죠. 사십 년은 초막절을 지켰어요. 자, 그들은 도대체 그럼 무엇을 감사했을까요? 추수도 안 했는데, 거둔 것도 없는데 무엇을 감사했을까요? 일단 여기에 대한 감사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신 은혜가 있어요. 은혜와 돌봄의 감사예요. 풍성한 추수가 아니라 그 추수의 그 풍성함을 통해서 감사한 게 아니라 그냥 지금 이 순간 내가 살아있음을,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앞에 그래도 감사할 수 있음을, 돌봐주신 은혜를 감사하는 거죠. 거기는 어떤 그 감사가 있을까? 어, 제가 찾아볼 때는 신명기 팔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이 아마 그때 이 광야의 초막절에서의 감사였을 것 같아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어, 읽어볼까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알려 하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어, 이 본문 우리가 지난 비금 때 이 물질의 관점에서 이 본문을 봤는데 어, 이 물질의 관점을 지나서 이 말씀 잘 보세요. 사십 년 동안 너희들 굶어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힘들었어요. 광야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나 굶어 죽지 않았어요. 그리고 너희 의복이 벌거벗 헤어지지 않았어요. 너희 신발이 부르트지 않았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그래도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민수기 십일 장 사 절 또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민수기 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어, 자막은 없군요. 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을 보면은 그렇죠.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이 불평할 때였죠. 우리는 애굽에서 고기도 먹었고 참외도 먹었고 부추도 먹었고 마늘도 먹었고 수박도 먹었는데 이 광야에서는 이 빈약한 어, 가시와 같은 만나 외에는 먹을 것이 없도다. 물론 이와 같이 풍성한 추수가 없어서 불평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어요. 그러나 적어도 이 광야의 초막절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한 사람들은 그래 그래도 가만히 보니까 굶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남들한테 손 벌리고 살지는 않았더라는 거예요. 내 옷이 헐벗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정말 급할 때는 까마귀라도 보내서 먹을 걸 주시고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서라도 하나님께서 오늘까지 돌봐주셨다. 풍성한 것은 없어도 일단 이 광야의 초막절이 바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돌봐주신 은혜, 그 은혜와 돌봄, 풍성한 추수가 아니더라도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음을 감사하는 거죠. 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광야의 초막절이었다면, 근데 여기에 또 다른 의미가 있죠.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 광야의 초막절이 가지고 있었던 소망입니다. 이 소망이 있었어요. 자, 첫 번째 이 광야의 초막절의 소망은 뭐냐면 수장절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초막절에 아까 또 다른 이름이 장막절, 그건 이제 우리 번역상이죠. 초막이나 장막이나 같은 말인데, 초막절, 장막절은 같은 의미인데 또 다른 이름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수장절입니다. 이 수장절은 거둘 숫자, 추수할 때 그 숫자에 그 다음에 어, 모을 장자, 말 그대로 거둬서 모으는 진짜 추수감사절. 광야에 지금 사, 처음 시작된 초막절은 거둔 것이 없어요. 그냥 돌봐주신 것만, 뭐 저장해 놓은 것도 없어요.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것만으로 그냥 감사했다며. 근데 그 초막절에 분명한 소망이 있는데 바로 이 수장절이죠. 우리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출애굽기나 지금 레위기나 다 어디서 주신 말씀이에요? 광야에서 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초막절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분명히 수장절도 똑같이 명령을 하셨어요. 너희가, 그러니까 지금은 너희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라. 지금 저장할 게 없다니까요. 만나도 저장할 수가 없어요. 만나는 매일 하루하루 먹는 것으로 끝나는 게 만나예요. 그런데 앞으로 너희가 지킬 수장절은 거두어서 저장하게 될 것이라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초막절을 지키면서 그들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중요한 아주 키워드가 있는데 약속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면 초막절이 아니라 그때는 무슨 절이 돼요? 수장절이 된다는 거예요. 그때는 수장절이 돼요. 그때는 초막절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수장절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때는 거두는 거예요. 이 광야를 끝내고 약속하신 그 땅에 가면 우리는 수장절을 지키게 될 거예요. 초막절을 지키면서 이 약속을 기억하면서 소망으로 품는 것이죠. 우리가 약속의 땅에 가, 들어갈 때는 수장절을 지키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신명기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한번 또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신명기 십육 장도 이게 초막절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밑에 십육, 십칠 절에 보면 너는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빈손으로 와서 여호와 앞에 나오지 마라. 근데 아까 그랬죠. 광야에서 뭐 거둔 것이 있어야죠. 하루하루 그냥 사는데, 그런데도 빈손으로 오지 말래요. 빈손으로 오지 말라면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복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너희 손으로 행한 모든 일, 요행이 아니라 내 손으로 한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복 주실 것이니 너희는 온전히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지금은 광야지만 앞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수장절이 될 것이고, 그때 하나님께서 내 손으로 행한 것에 다 복 주실 것이니까 그 복 주실, 이게 미완료 시제, 미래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 지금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지금 마음이 너무 무거워요. 여러 가지 일들이 생겼어요. 생각지 못한 일들이 생겼어요. 그런데도 기뻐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행할 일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자, 이것이 광야의 초막절의 소망이었다면, 여러분, 우리가 또 하나 눈여겨볼 것이 포로 시대 때, 포로 귀환 시대에 있었던 초막절. 자, 우리가 에스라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보면 에스라의 초막절이 나옵니다. 에스라의 초막절. 여러분, 에스라는요, 이 차 포로 귀환 때 돌아온 사람이에요. 근데 그때 예루살렘에서 초막절을 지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전체로 잘 보면은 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그러니까 나라가 망하기 전에 종교 개혁을 할 때는 항상 유월절을 가장 크게 지켰습니다. 히스기야도 그렇고 요시야의 종교 개혁도 보면 요시야의 유월절이라고 유월절을 가장 전 국민이 성대하게 지킵니다. 왜죠? 유월절의 의미는 어, 용서가 있어요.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아, 하나님한테 그 용서의 긍휼을 구할 때 유월절을 지켜요. 그런데 포로 시대에 와서는 유월절을 크게 지키는 게 아니라 초막절을 크게 지킵니다. 왜죠? 다시 초막절이 됐어요. 다시 수장절에서 다시 초막절이. 근데 이 초막절이 가진 원래 의미가 뭐죠? 약속을 기대하는 거예요. 이미 망했어요. 이제 나라가 이미 망했어요.
근데 포로 시대 때는 지금 간절한 거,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용서가 아니라 이미 매를 맞았으니까 매 맞기 전에는 용서해 주세요 하고 유월절을 통해서 종교 개혁을 하고 하나님 우리 좀, 좀 잘 좀 봐주세요, 이런 의미가 있었다면 이제는 매를 이미 맞았어요. 맞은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 회복시켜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죠. 여기서도 중요한 키워드는 약속이에요. <clears throat> 포로 시대 때, 그러니까 초막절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키워드가 풍성한 추수에 대한 감사, 기쁨이 있지만 또 하나의 중요한 키워드가 약속과 소망이에요. 포로 시대 때 그들은 그래서 유월절이 아니라 초막절을 온 국민이 대대적으로 지켰어요. 에스라가 주도해서. 그들은 포로 시대가 또 어떤 시대와 같아요? 광야 시대하고 비슷하죠. 내가 추수, 내가 씨 뿌려도 그거 다 누구한테 또 내야 돼요? 우리를 지배하는 그 나라들한테 또 다 내야 돼요. 나는 저장할 것이 없어요. 늘 불안한 게 광야 시대와 같은 포로 시대. 그 광야와 같은 포로 시대 속에 하나님 그래도 그래도 지금 살아계신, 살아있도록 해주신 그 은혜와 돌봄 똑같아요. 광야의 초막절과 똑같은 마음으로 감사하면서 동시에 뭐죠? 언약하신, 약속하신 그 회복을 또 하나 소망하는 게 바로 포로 시대의 초막절이에요. 기대하는 거죠. 그리고 포로 시대의 초막절에 또 중요한 단어는 메시아였어요. 왜냐하면 그 회복의 중심에 메시아가 있었어요. 그게 초막절이에요. 광, 포로 시대의 초막절. 도저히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광야에서도 우리 힘으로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어요. 주님이 행하실 일을 소망하는 거죠. 이 강대한 바벨론이라는 나라로부터, 이 강대한 바사라는 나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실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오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소망이 바로 포로시대 에스라의 초막절에 담겨 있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요, 이제 오늘날 우리 시대의 Thanksgiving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제가 참 이걸 깨달은 후부터는 제 개인적으로는 추수감사절에 이 소망을 기억을 합니다. 어, 여러분, 어, 우리가 잘 보면 이 유대교의 유월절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절기로 지키죠? 여러분, 유월절과 부활절이 거의 비슷한 시기예요. 같은 날짜가 될 때도 있지만 어, 우리는 유월, 왜냐하면 유월절에, 유대인의 유월절에 예수, 그 전날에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 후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주이시들이 지키는 유월절과 부활절은요, 시기가 같아요. <laughs> 하루 차이가 나요. 비슷하죠. 우리는 그 유대교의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애굽에서 건져 주신 날을 그때를 그들을 기념한다면 우리는 우리를 죄에서 건져 주신 그 주님, 그리고 죄와 사망을 이기신 그 주님, 우리는 그날을 부활절이라 부르면서 지킵니다.
그리고 그들이 두 번째로 중요하게 여기는 이 칠칠절, 칠칠절, 칠칠이 사십구, 그러니까 어, 사십구 일 지난 게 칠칠절이에요. 오늘날 뭐 우리에게는 맥추절이라고 하지만 어, 사실은 오순절, 오순절이 순자가 열흘 있잖아요. 오순, 그래서 오십 일. 우리는 유월절에서 기준으로 오순절이에요. 그들은 칠칠절. 항상 우리 뭐 하루가 좀 차이가 나요. 하루가. 우리는 오순절을 지켜요. 오순절은 어떤 날이죠? 성령님이 오신 날, 성령 강림 날이에요. 자, 그렇다면 세 번째 절기, 그러니까 하나님이 처음 율법을 주셨을 때부터 이 세 절기는 반드시 지켜야 된다고 하셨는데, 참 어떻게 보면 공교롭게도 신약 시대에 있어서 이 세 절기가 다 이어지고 있어요. 우리도 부활절로, 오순절로. 그렇다면 추수감사절은요? 추수감사절에 똑같 수장절은 이어졌어요. 근데 광야의 초막절이 가지고 있었던 그 소망은요? 저는 어, 또 잘 들으세요. <laughs> 추수감사절에 주님이 오신다고 지금 예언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 초막절이 바로 주님이 재림하실 그 시기가 아닐까. 왜냐하면 부활절이 있고 <laughs> 오순절이 있으니까. 우리가 마지막 남은 것은 주님 다시 오시는 재림밖에 없거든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리고 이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지고 있는 또 중요한 이미지 중에 하나가 뭐죠? 추수입니다. 추수. 근데 하도 이 추수란 단어를 이 신천지에서 이상한 데서 써먹어가지고, 하여튼 좋은 말은 먼저 써가지고 괜히 말하면 어, 좀 약간 마음이 좀 불편하죠. 어, 근데 하나님 나라는 추수하고 늘 연결되어 있어요. 왜죠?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날이거든요. 이루어지는 그날에 추수가 일어나요. 알곡은 거두어서 곳간에 저장하고 가라지는 불태우는 게 하나님의 마지막 날에 있을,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에 있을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장 그 천국에 대한 비유에서도 주님이 또 말씀하시네요. 가라지, 좋은 씨를 뿌렸는데 악한 자가 와서 가라지를 뿌렸을 적에 마지막 날에 추수꾼들, 천사들을 보내요. 알곡은 모으고 가라지는 불태우리라. 천국에 대한 비유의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심판은 바로 추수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복음서의 계시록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을 봐도 마지막 때에 염소와 양을 구분하듯이 구분하시잖아요. 다 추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초막절, 어, 저 개인적으로, 이건 저 개인적인 그래서 은혜인데, 이 초막절 때쯤 주님이 오시지 않을까. 어, 그리고 나름 또 성경을 보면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너희는 이 환난 날이 안식일이나 겨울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아, 그렇죠. 겨울이 되지 않도록. 겨울 되지 않도록 기도를 해야 돼요. 하라고 했는데 여러분 그 기도 하세요? 주님 재림 하실 때 겨울, 어, 겨울에 오지 마세요라고 기도하세요? <laughs> 주님은 하라고 하셨는데.
딱 요 조때, 이 좋을 때, 요 이 가을에 오시면 <laughs> 참 좋겠는데. 아무튼 Thanksgiving에서 오늘날 우리에게서 이 추수감사절은 한 해 우리를 돌봐주신 그 은혜와 돌봄에 대한 감사도 있지만 다시 오실 그 주님과 그 다음에 마지막 추수죠. 마지막 추수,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Thanksgiving Day 아니겠어요? 그날 우리는 그날을 소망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laughs> 제가, 제가 말합니다. 왜냐하면 저 지금 예언하는 게 아니에요. 또 야, 우리 목사님이 Thanksgiving Day에 주님이 오신대. 아니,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했어요. 그냥 내 스스로 어, 추수감사절을 지킬 때마다 다시 한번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고, 광야의 초막절을 지켰던 유대인들이 약속의 땅에서의 수장절을 소망하고, 포로시대 이 에스라의 초막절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회복을 소망했듯이 오늘날 우리는 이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약속하신 주님의 재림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것이죠. 약속하셨잖아요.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다고. 그걸 소망하는 날, 저는 이 Thanksgiving이, 그래서 우리가 비록 올 한 해 풍성한 추수가 없어요. 정말 광야같이 살았어요. 또 갑자기 생긴 일들로 인해서 마음이 너무 무거워요. 근데 소망의 약속의 단어를 붙잡으세요. 하나님이 진짜 수장절을 지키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주님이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때 가서 다 위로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때 가면 누가 알곡이고 가라지인지 그때 가면 다 알게 될 거라고 약속하셨잖아요. 너희 손으로 가라지 뽑지 말라고. 그때 되면 다 알게 된다고. 우리가 그 마지막 추수를 소망하고 살잖아요. 그거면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추수감사절 우리가 한 해 주신 그 은혜와 돌봄, 또 풍성한 추수를 주신 분들이 있으면 그걸로 당연히 또 감사하셔야죠. 그건 기본적으로도 다 하신, 할 수 있는 감사. 그러나 힘들었어도 광야 같은 초막절이라 할지라도 돌봐주신 은혜 감사하고, 또 중요한 약속이란 단어, 소망이란 단어, 오늘 이 추수감사절에 그 약속과 소망이란 단어를 가슴에 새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희가 힘들었던 것만큼, 시편에 보면 고난당한 그 횟수만큼 내가 너희를 즐겁게 하리라 하는 약속도 기억하셔도 되고, 하나님 내 개인적으로 주신 회복에 대한 약속, 더 나아가서는 다시 오실 그 주님에 대한 약속, 마지막 날엔 모든 것을 밝혀주실 그 하나님의 약속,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추수를 소망하는 오늘 하루와 또 이번 한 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